네, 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. 아, 드디어 출국 날이 왔습니다. 이제 이번에 단돈 삼십육만 오천 원으로 에어차이나 타고 런던까지 가는데, 아, 굉장히 불안했습니다. 어제까지도. 진짜 내가 안전하게 갈 수 있을까? 아, 이거 막 진짜 나 국제 미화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, 일단 지금 체크인까지 완료했는데 생각보다 친절합니다. 그리고 뭐 너무 말도 안 되는 걱정을 했나 싶기도 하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까지의 느낌은. 근데 이제 비행기 타서 베이징까지 간 다음에 갈아타야 되는데 그때가 이제 가장 큰 고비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저는 데이터 유심 좀 사고 그러고 이제 그 탑승하는 게이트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타러 갑니다. 북경까지 일단 타러 갑니다. 북경에서 경유해서 런던까지 환승해서 가겠습니다. 지금 베이징 공항 일 차로 경유한다고 지금 도착했습니다. 도착해서 지금 저기 보안 검색 마치고 지금 갈아타야 되는 게이트로 가고 있는 중인데, 일단 공항이 진짜 무슨 지금 뒤에 뭐 보일지 모르겠는데 엄청 넓은데 사람이 없어. 그냥 진짜 무슨 유령, 유령 공항 같은 느낌입니다, 지금. 근데 혹시나 항공기 지연돼서 도착하면 갈아타는데 어려우니까 그런 문제 생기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제 시간에 잘 뜨고 내려줘서 편안하게 지금 갈아타러 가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갈아타야 되는 게이트로 가고 있는데 그 막 네이버 후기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에어차이나 베이징 경유할 때 막 뭐 게이트 찾기가 어렵다, 막 길 안내가 잘 안 돼 있다, 이거 뭐 표지판도 별로 없다, 뭐 이런 뭐 후기가 많았는데 그것보다 생각보다 찾아가기 괜찮은 느낌입니다. 지금까지는. 지금 이제 거의 제가 이공사 게이트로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거의 다 왔어요. 지금 지금 이렇게 이렇게 대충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서 여기도 그 나름 공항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표시 같은 건 다 다행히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사람이 없습니다. 사람이 지금 이렇게 큰 공항에 지금 사람 한 명이 없어요. 지금 이 중국 베이징 공항 정수기가 있는데 이거 과연 먹어도 괜찮을까요? 그냥 똑같은 물입니다. 여기도 다 사람 사는 곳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무사히 저 다음 비행기 환승하는 게이트로 도착을 했고 이제 비행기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. 근데 지금 진짜 주변에 의자가 많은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그냥 이렇게 누워서 노숙도 할 수 있습니다. 음. 드디어 런던행 비행기 탔습니다. 지금 중간에 한 자리가 비는 말도 안 되는 호재가 발생했습니다. 덕분에 편하게 갈 것 같네요. 네, 타고 이제 조금 눈 붙이고 나니까 이제 기내식을 주네요. 치킨에 밥인 것 같고, 뭐 과일도 있고, 뭐 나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어, 한숨 자다가 깼는데 뭔가 주변도 깜깜하고 뭐 엄청 마여온 것 같은데 이제 거의 삼분의 일 왔습니다. 삼분의 일. 와, 미치겠다. 아, 지금부터는 제가 다운받아온 영상들 좀 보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절반이 지났습니다. 진짜 태어나서 처음 가는 아, 와, 드디어 밥이 나왔습니다. 진짜 배고파 죽는 줄 알았는데. 어. 음, 막 그다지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배가 고프기 때문에 뭐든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못 참고 맥주 시켜버렸습니다. 이제 진짜 다 왔습니다. 착륙하고 나서 뵙겠습니다. 드디어 런던에 내렸습니다. 야, 태어나서 처음 밟아보는 땅이네요. 지금은 짐 찾으러 가는 중이고, 아, 짐 찾고 오겠습니다. 일단 드디어 런던 땅을 밟았습니다. 짐도 다 찾았고 결국 무사히 잘 도착했네요. 아, 이제 숙소까지 길 찾아가는 게 다음 과제입니다. 한번 잘해보겠습니다. 지하철 탔습니다. 아스날역까지 가겠습니다. 여기는 하이버리라는 아스날 근처 주택가입니다. 제 숙소가 이제 요 거리 어딘가에 있어서 이제 숙소를 찾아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아니, 원래는 아스날역에서 내렸어야 되는데 아스날역이 오늘 뭐 오늘 일시적으로 폐쇄됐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 역을 더 와서 지금 핀스베리 파크 내려서 지하철역 하나 정도를 지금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저기 하이버리라는 동네고 거기에 있는 엠마 씨와 그 남편 데이먼 씨가 같이 운영하는 에어비앤비 숙소입니다. 꽤나 근사합니다. 방이 괜찮은 것 같네요. 그 여기 지금 따님분도 한 분 같이 사시고 해서 아까 데이먼 아저씨랑 따님이랑 셋이서 잠깐 얘기도 나눠봤는데 다들 좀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아, 여행 시작이 아주 순조롭네요.